Wine and Busker 행사 왔어요. 메리어트 동대문에서 하는 이만 팔천 원. 들어오면 이렇게 와인을 먹을 수 있도록 잔을 한 장씩 주세요.
가족끼리 한잔 마셔야지.
우와.
지배인님 글라스 챙겨드렸어요.
어, 챙겨드렸죠.
아, 드렸어요. 이게 이 와인이랑 콜렉션 와인이랑 그리고 이 와인을 샀어요. 비와 김태희 결혼식 때 썼던 와인. 지금 lucky draw 추천 중이에요.
네, 처음 당첨되신 분은요, 최예림님 계신가요?
오, 잘 됐다. 축하한다고 전해주세요.
최예림님이요.
전 안 되나 봐요.
내 얼굴이 너무 조명받는다.
지금 Wine and Busker JW 동대문에 왔어요.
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신 분에게는 저희가 굉장히 감사를 하겠습니다.
지금 와인 tasting 하고 있어요. 지금 막 방금 Italian 와인들 좀 tasting하고 지금은 이제 busking을 잠깐 감상을 해볼까 하고 있어요. Cheers. 미세먼지도 없고 너무 좋네요.
잠만 끝나.
불빛만이 가득한 이 밤 그대와 단둘이 앉아서
그랬네.
Finger food 메뉴예요. 뭐가 맛있을까? 제가 오늘 라이카를 떨어뜨려서, 제가 떨어뜨린 건 아니고 남이 떨어뜨려서 너무 속상했는데 먹을 걸로 풀어보려고요. 우와, 오뎅이다.
십일 번 손님. 아, mac and cheese 하나 가져가주세요.
Mac and cheese도 있어.
맛있겠다. 이 추운데 따뜻한 오뎅. 김이 솔솔 나고 있어요. 두구두구두구두구.
역시 분식이 최고야.
어머머머, 어머머머머머, 우와, 치킨과 스테이크 chop chop.
우와, 와.
오.
와인도 사와야 되나?
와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